4월 11일 망치 소리가 들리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상부오픈 구간 콤비 물개를 작업해 놓은 구간입니다. 여기 1차적으로 공구를 치고 나서 지수판을 이용하여 물의 누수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작업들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1차적으로 일단 공구를 1차 타설을 하고 나서 후에 페니샤를 한번 돌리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2차 공구를 치기 전에 지수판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상부 오픈 구간은 어떤 용도로 쓰이냐면 태양이 들어오는 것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 중에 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원입니다. 미니 정원이죠. 저희 건물의 미니 정원인데, 저기 보면 자작나무를 갖다가 이 구간에다가 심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모양이 틀이 잡혀야지만이 저 자작나무를 심을 수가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일단 1차적으로 저쪽에 가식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저 나무들의 기럭지가 저희 건물의 높이보다도 크기 때문에 이 구간에 몇 그루의 나무가 들어갈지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을 갖다가 비가 안 들어가게 차후에 뭐 맥산이라든지 폴리카보네이트, 유리, 기타 제품들을 갖다 활용하여 이 부분을 갖다 차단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목적을 다분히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형틀 가다를 짜서 이 부분을 공구를 치고 거기에 맞게끔 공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철근 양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철근이 조금 모자랄 것 같네요. 보니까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폼들을 타이핀을 이용하여 용접하여서 벌어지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부분 부분 용접을 진행하였습니다. 외가다를 대기 때문에 저게 밀리면 큰일 나니까 저렇게 철근과 같이 같은 힘을 받을 수 있게끔 저렇게 용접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PVC가 올라온 거는 저희가 기둥으로 해서 그 배수구 역할을 할 수 있는 파이프인 것입니다. 그런 작업들을 해 놓은 상황이고요. 여기는 차후에 미니 정원이, 옥상 정원이죠. 옥상 정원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기에 있는 굴뚝은 어저께 철근이 부분적으로 굴뚝 부분에 나중에 탈거할 예정이지만 공구리 치기 전에 저기 표피가 형성되면 되어야 되는데 너무 붙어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꼬깔콘 형태의 모양으로 철근을 다시 재조립하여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철근 양은 제가 봤을 때 한 40가닥 정도가 모자랄 것 같습니다. 일단 최대한 써보고 확인해보고 밑에 있는 철근들을 갖다 이용하여 여기에 설치를 해서 모자라는 부분만 시킬 예정입니다. 이 부분에 지금 철근들이 깔려야 되는데 그런 철근들이 지금 없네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저희 들어오는 주 통로죠. 통로 구간입니다. 최대한 하자가 없게끔 하기 위한 작업들입니다. 이 구간도 상부 오픈 구간이죠. 오픈을 시켜야 되는 구간이고, 이 부분도 철근을 조립하여 공구리를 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이렇게 복어 모양인데 일단 이 부분이 꼬리가 형성이 될 겁니다. 꼬리를 힘차게 표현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4월 11일 현재 작업 진행 중에 이렇게 잠깐 짬을 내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